47번입니다. 부동산 시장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됐어요. 자, 1번 부동산은 대체가 불가능한 재화이기에 부동산 시장에서 공매가 빈번하게 발생한다. 자, 이거 틀렸네요. 여기서 공매라는 것은 없는 걸 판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없는 걸 어떻게 팝니까? 현실에서는 빌려서 팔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냥 우리나라의 대표 주식이 삼성이니까 삼성으로 먼저 예를 들면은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예를 들면 5만 한 3천 원 했다고 하자. 지금 5만 3천 원이요. 그런데 이 주가가 한 달 뒤에 보니까 10,000원이 떨어져서 4만 3천 원 된다 이렇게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에 예를 들면은 그냥 100주를 빌려요. 100주를 빌려서 이걸 만주라고 할까요? 만주를 빌려서 팝니다. 그러면 5억 3천만 원이 이제 현금이 생겨요. 그리고 나서 한 달 봤더니 실제 4만 3천 원 됐어요. 그러면 4만 3천 원 주고 만주를 뭐냐면은 사가지고 갚은 거죠. 그러면 그 차액 약 1억 정도의 차익을 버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돈을 버는 전략을 공매라고 하는 거고, 그런데 이 과정에서 빌려서 팔고 나중에 같은 것을 갚아줘야 되는데 부동산이라는 것은 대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떨어졌다고 해서 나중에 같은 부동산을 갚을 수가 없기 때문에 공매라는 걸 허용하지 않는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1번은 틀린 말이 됩니다. 주식은 가능하죠. 예, 해갖고 1번은 틀렸다. 자, 2번. 강성 효율적 시장일 때 초과 이윤을 얻는 것은 불가능하다. 맞습니다. 예, 강성은 어떠한 경우에도 초과 이윤이 없다. 3번. 부동산 시장은 유형, 규모, 품질 등에 따라 구별되는 하위 시장이 존재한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나누어질수록 탄력적으로 변한다. 이렇게 하나 기억합니다. 나누어질수록 탄력적으로 변한다. 그 다음에 4번. 준강성일 때 새로운 정보는 공개되는 즉시에 반영된다. 예, 맞습니다. 준강성은 공개된 정보가 즉각적으로 반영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5번. 부동산 시장은 불완전이라 하더라도 할당 효율적이 될 수 있다. 맞습니다. 뭐 하면 초과 이윤이 없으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해갖고 불완전 시장도 초과이윤이 없으면 효율적 할당이 될 수 있다. 이 지문 꼭 기억하시고 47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8번입니다. 48번은 우리가 투자 관점에서의 부동산이 아마도 33회 때는 48번 문제 가능성이 가장 많습니다. 정보가치를 찾는 문제예요. 정보가치라는 건 정보가 공개가 안 됐을 때의 그 정보로서의 값어치가 있어요. 그게 얼마짜리냐라고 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48번 문제를 보면은 어떤 땅이 있는데 개발이 된대요. 그러면 6억 500만 원이 된대요. 개발이 안 되면은 3억 250만 원이 된대요. 자, 그런데 개발될 가능성이 50%래요. 그리고 이자율, 할인율을 10%로 했어요. 그때의 정보가치는 어떻게 계산하느냐라는 문제예요. 이거는 제가 너무 쉬운 거다. 첫 번째는 차이를 찾아라. 이게 뭐냐면 공개가 된 것과 안 된 것 차이를 찾아라. 말하자면 6억 500만 원과 3억 250만 원 주어진 숫자의 차이를 찾아갖고, 두 번째, 정보가치는요 공개가 안 될 때 생기는 거기 때문에 안 될 가능성을 곱합니다. 여기서 뭐냐, 개발될 가능성이 50%면 안 될 가능성은 50%예요. 그래서 50%에 해당되는 0.5로 곱하는 거죠. 차이에다가. 그런 다음에 이제 현재 가치를 구하는 거죠. 현재 가치는 10%니까 기본적인 현재 가치 계산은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로 하는 것 아닙니까? 자, 근데 여기는 10%니까 여기를 1.1이 되는 거죠. 1.1인데 2년이니까 2년은 이걸 두 번 하는 거죠. 1.1. 그리고 현재 가치 할 때는 계산기로 나누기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어진 식에다가 1.1을 나누고 또 한 번 1.1로 나누면 가격이 계산되는데 답은 1억 2,500만 원이 됩니다. 이거 밑에 계산 문제가 체크포인트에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체크포인트로 점검을 하겠습니다. 자, 정보가치 계산 문제 제가 차태현 연삭하자고 그랬죠? 첫 번째 차이를 찾고요. 안 될 가능성을 곱하고요. 현재 가치를 구한다. 차태현이에요. 그래서 말하자면 6억 500만 원과 3억 250만 원 차이 계산했더니 3억 250만 원이 나와요. 그런 다음에 안 될 가능성, 아까 개발 가능성이 50%니까 안 될 가능성은 0.5가 돼서 0.5로 곱했더니 1억 5,125가 나옵니다. 그래갖고 현재 가치는 기본 공식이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인데 이거 계산할 때는 이제 1.1, 1.1인데 계산기로 때릴 때는 1.1을 두 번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 물론 1.21로 나눠도 돼요. 그러면 계산하면은 1억 2,500만 원이 계산이 된다. 정보가치 중요합니다. 차 X현 꼭 연습해서 이거는 꼭 맞히는 문제로 삼기를 바랍니다.
49번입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주택시장의 입장에서 부동산을 두 가지 관점이 있는데 하나는 투자 관점, 하나는 거주 관점인데 여기 여과라는 것은 거주 관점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1번 여과 과정은 주택의 질적 변화와 가구의 이동과의 관계를 설명한다. 그래갖고 상위계층에 사용하던 주택이 하위계층에 사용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하향여과라고 하죠. 여기 문제는 옳은 거지 않습니까? 1번은 맞는 거죠. 그래서 주거의 질적 변화와 그 다음에 가구의 이동과의 관계를 따지는데 이게 여과다. 그래갖고 상위계층에서 사용하던 주택이 하위로 하는 것은 하향여과죠. 상향이 아니고요. X. 그 다음에 공가의 발생은 주거지 이동 관계가 없다. X죠. 공가가 있어야 사람들이 이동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해가지고 이 주거지의 이동과 관계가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4번 주거분리는요. 주거분리라는 건 고가 지역의 주거지역과 고가 지역의 주거지역이 분리되는 것인데 이거는 소득과 관련시켜서 뭐냐면 연관시켜서 분리되는 거죠. 소득과 무관하게 나누어진다, 이 말이 틀렸죠. 소득에 따라서 나누어진다 라고 하는 거죠. 예. 그러면 5번 저급주택이 수선되거나 재개발되는 것, 이런 걸 상향이라고 하는 거죠. 하향이 아니고 상향이다. 재개발 그러면 상향 이렇게 되는 거죠. 해서 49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체크포인트로 한 번 더 정리를 한다면은 여과라는 것은요, 시장의 결과예요. 시장의 원리예요. 시장이라는 것은 소득에 따라 물건을 소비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택을 소비를 한다 이거예요. 주거 서비스를 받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때에 고소득자는 고가주택에, 저소득자는 저가주택에 소득에 맞게 물건을 소비하는 형태를 시장의 원리, 시장의 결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소득이 없을 때 거주하는 곳을 불량주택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불량주택이 생기는 것은 시장의 실패가 아니라는 거, 시장의 결과라는 걸로 문제를 풉니다. 소득이 없어서 그렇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바로 이런 불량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이 정책에 가서 보조금 정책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해서 소득에 따라 주거 서비스를 받는데, 이게 주택이라는 게 처음에는 고가였는데 이게 저가로 변해갑니다. 예, 해서 그때 발생하는 거, 사람이 이동하는 걸 하향이죠. 그러니까 고가에서는 하향이 생겨요. 예, 대개 뭐냐면 수선을 안 할 때 안 고치면 집이 낡아져서 이제 고가가 저가로 갈 때 사람이 바뀌는 현상을 하향. 반대로 저가 주택이 수선을 해갖고 주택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저가에서 재개발, 재건축 했을 때 나타나는 것을 상향여과. 고가에서는 하향이, 저가에서는 이제 수선을 할 때 상향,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여과가 생기는데 사람의 소득에 따라서 고가 주거지역과 저가 주거지역이 분리되는 것, 이걸 주거분리라고 하고, 근데 이거는 이제 인근 지역에도 발생하고 도시 전체로서도 발생을 하는데, 이때에 쭉 이제 사람들이 연결해서 살고 있는데 이게 경계죠. 경계고. 그리고 여기는 고가고요. 여기는 저가라고 한다면은 고가 쪽에서 인접한 지역이에요. 고가 입장에서 인접한 이 지역은요, 예, 고가 쪽에 근접한 것은 할인거래 이렇게 보고 고가 입장에서 보는 거죠. 자, 이 지역은 뭐가 된다? 할증거래. 저가 쪽에서는 할증이 되는 거예요. 저쪽에서는 할증, 고쪽에서는 뭐라고 한다? 할인, 이렇게 문제를 푸시고요. 그러는 과정에 이제 정부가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이제 저소득층을 위해서 뭐냐면 보조금을 주었어요. 그러면 저가의 수요의 증가가 생기면은 하향여과다. 하향여과가 되면은 저가 주택량이 증가된다. 이 패턴 대단히 중요합니다. 저가의 수요의 증가는 무슨 여과로 지어진다? 하향여과고, 하향여과는 저가 주택량을 증가시킨다. 이렇게 패턴으로 기억을 하고 문제가 나올 때 패턴에서 틀렸으면 틀렸다 이렇게 찾아내면은 문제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과는 상향과 하향이 있는데, 하향은 고가가 저가로 갈 때, 상향은 저가가 고가로 갈 때 재개발 재건축. 그 다음에 이제 주거분리는 고쪽에서는 할인, 저쪽에서는 할증. 예, 이런 과정에서 저가의 수요의 증가는 무슨 여과? 하향 여과. 하향 여과가 되면은 저가 주택량을 증가시킨다. 패턴으로 꼭 기억을 합니다. 50번 문제입니다. 자, 틀린 거 됐어요. 주택의 하향 여과가 작동하면 저급주택의 공급량이 감소한다. 자, 이게 틀렸다는 거예요. 이게 31회 때 나왔던 지문인데 보세요. 저가의 수요의 증가는 하향 여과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하향 여과가 되면 저가 주택량이 증가라고 하죠. 감소가 틀리고 뭐라고 한다? 증가. 꼭 패턴으로요. 중요한 패턴이에요. 저가의 수요의 증가는 무슨 여과다? 하향 여과고, 하향 여과는 저가의 주택량을 증가시킨다 해갖고 1번에 틀렸다. 자, 2번 재개발되어 고소득 가구 주택으로 전환되는 것을 상향 여과 맞는 거죠. 예. 그 다음에 3번 저소득 가구가 침입과 천이라고 이야기해요. 예, 들어온 걸 침입이라고 하고 같이 있는 걸 경쟁, 그 다음에 이제 지배, 그 다음에 천이 또는 계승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래서 주거 입지의 변화를 야기할 수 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4번 주택의 개량 비용이 개량 후의 가치 상승보다 크다면, 보세요. 개량 비용이 가치 상승보다 크대. 그러면 고칠까 안 고칠까요? 비용이 크니까 안 고치죠. 안 고치면 집이 낡아져요. 낡아지니까 하향여과 생긴다. 이렇게 기억합니다. 해서 4번은 맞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5번 주거분리를 주도하는 것은 고소득 가구로 정의 외부 효과를 추구하고 부의 외부 효과를 피하려고 한다. 이게 고가 주택 쪽에 가면은 집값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쪽으로 가려고 한다. 이걸 정의 외부 효과를 추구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저가 주택 옆에 있으면 집값이 떨어지니까 그쪽은 안 가려고 한다. 이걸 부의 외부 효과를 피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 5번도 맞다. 해서 50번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51번입니다. 주택시장에서 세분화 이런 말이 나올 때는요, 우리가 마케팅에서 세분화를 하고, 그 다음에 표적을 정해서, 그 다음에 차별화한다. 이렇게 하나 기억하자고 그랬죠? 예, 이걸 몇 표차? 세 표차. 예, S, T, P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이때 세분화라는 것은 뭘 말하냐? 2번인데 수요자를 세분화한다. 동질적인 집단으로 나누는 것. 이걸 뭐라고 한다? 자, 세분화를 하고 차별화는 제품을 뭐라고 한다? 차별화한다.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다시요. 세분화는 뭘 세분화한다? 수요자 집단을 동질적으로 이렇게 나누는 것, 이걸 세분화라 하고, 차별화는 제품을 차별화하는 거고, 차별화는 영어로 포지셔닝 해갖고 위치 이런 말이 나왔어요. 몇 표차? 세 표차. 세분화, 그 다음에 표적, 차별화 이렇게 기억하시고 51번의 정답은 2번이었어요. 해서 여기까지 시장을 중심으로 문제를 정리를 했는데, 상대적으로 문제가 편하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체크포인트와 문제를 정리를 해갖고 두 문제에서 세 문제 무조건 맞춰보시기 바랍니다.